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제주 애월에 위치한 제주고래공인중개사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서귀포시 대정읍 구억리에 위치한 브라운트리 타운하우스 분더바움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브라운트리 타운하우스는요, 제주 고급 타운하우스의 대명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브라운트리 분더바움은요, 대지 백칠십 평에 약 이백삼십 평이고요, 건평 육십육 평입니다. 아홉 세대의 아담한 전원주택 단지인데요. 자, 방 네 개, 욕실 세 개, 그 다음에 드레스룸, 중정, 이 층에 테라스 두 개를 갖추고 있는 그런 타운하우스입니다. 지금 단지에 들어와서 보이는 모습인데요. 전체적으로 외관은 하얀색입니다. 그 다음에 어, 단지 내 도로는 약간 일반 타운하우스보다 좀 넓죠. 보통 이제 포장을 하는데 이곳은 고급 블록으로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더 중요한 점은 자, 인도를 마련해 놨습니다. 이제 타운하우스에서 인도를 설치하기는 쉽진 않은데 뭐 보행자의 안전에 신경을 썼네요. 그리고 단지 내 안쪽에 오면 이렇게 보이는 모습인데요. 오른쪽 편에 보이는 건물은 다 스터디동입니다. 자, 보통 이제 뭐 이게 교육도시다 보니 뭐 아이들이 있는 가정이 많은데요. 뭐 집이 넓어서 집에서 공부하는 것도 좋지만 아이들끼리 같은 또래들끼리 모여서 공부하면 좋잖아요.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고압 세차기가 설치될 예정이고요. 집 내부에는 여러 가지 뭐, 뭐 아주 훌륭한 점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제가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여기서 이제 주목할 점은 이제 경비원과 세콤을 설치하게 되는 그런 거를 일 년 동안 무상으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오른쪽 편에 감귤밭도 보이시죠? 자, 그리고 각 동에는 이제 세 대가 있고요. 씨씨티비는 총 이 단지에 마흔한 대가 설치됩니다. 그리고 총 주차 대수는 삼십 대입니다. 요즘에 제주에 그 차고지 증명제를 실시하는데요. 이 집에서는 뭐 차량 대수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샘플하우스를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어, 샘플하우스에 이제 처음에 들어오면 왼쪽 편에 보이는 뭐 드라이 가든이라고 보아야 될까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브라운트리는 보통 보면 일 차, 이 차, 그 다음에 뭐 저쪽에 서홍동에 했었던 걸 이렇게 보면 쭉 보면 이제 외관은 limestone, 그리고 뭐 방킬라임 목재, 그 다음에 현무암, 그리고 지붕은 뭐 징크 이런 식으로 뭐 많이 시공을 했는데 이 집은 거의 모든 벽체를 지금 그 터키사, 터키에서 수입한 그 고급 석재 이런 limestone으로 다 돌렸습니다. 그래서 깔끔한 외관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어, 돌담은 이런 식으로 제주 현무암을 사용을 했고요. 어, 자, 첫 번째 이 집의 가장 핵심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 자, 중정의 모습입니다. 자, 중정이라서 햇살이 깊게 들어옵니다. 디귿자 형태의 집이고요. 그래서 이곳에 모여서 뭐, 어, 차를 마시거나 아니면 책을 읽거나 이런 공간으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의 잔디는 어, 보통 이제 조선 잔디가 아니라 양잔디를 사용을 했네요. 그래서 일 년 내내 푸르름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외부는 간략하게 보셨으니까 이제 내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현관을 통해서 들어오는 모습이고요. 첫 번째 신발장입니다. 안에는 지금 신발 살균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뭐 그런 뭐 좋고요. 그 다음에 신발장 옆에는 이런 식으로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넣기 힘든, 신발장에 넣기 힘든 이런 뭐 골프백이나 이런 걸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거실의 모습입니다. 자, 바닥은 지금 어, 고급 대리석으로 시공했고, 그리고 한쪽 벽면은 지금 마찬가지 고급 대리석으로 했는데, 그리고 전체적으로 벽면은 지금 어, 친환경 페인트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자, 남쪽에 있는 창에서 바라보는 거실과 주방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어, 거실에는 독특한 점이 있는데요. 자, 왼쪽 편에 보면 자, 아트 월 밑에 이런 식으로 바이올, 에탄올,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꽃이 나오는데요. 이제 뭐 시각적으로도 좋지만 뭐 난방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부엌의 모습인데요. 자, 이탈리아의 세자르라는 회사의 고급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런 아일랜드 식탁은 전체적인 모든 집기도 그렇고요. 그리고 downdraft 후드입니다. 평상시에는 이렇게 아래에 감춰져 있다가 이렇게 조리를 하거나 이러면 이렇게 짠 나타나는 그런 구조이고요. 자, 안쪽에는 어, 옵션으로 지금 냉장고와 그다음에 오븐과 그다음에 그 와인 냉장고 설치되어 있습니다. 왼쪽 편에 보면 이런 장도 색깔이 저런 식인데 이거는 지금 훈증 무늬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나무에 이렇게 연기를 쏘였기 때문에 뒤틀림이 적다고 하네요. 자, 보조 주방의 모습입니다. 자, 오른쪽 편에는 가스레인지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아일랜드 식탁에는 이런 식으로 싱크가 있는데 그 밑에는 어, 음식물 분쇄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음식물 쓰레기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디귿자 형태의 집이라, 그리고 가운데 중정이 위치해서 집 어느 곳에서나 이렇게 햇살을 깊숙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곳에서나 이렇게 중정을 바라보게 되고요. 자, 가운데 있는 이제 통로인데요. 통로를 통해서 이렇게 어, 방 쪽으로 가게 되는데, 한쪽은 거실과 주방, 그 다음에 반대쪽은 이렇게 방 둘과 화장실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남쪽에 있는 방이고요. 어, 바닥은 아까 거실과 주방은 이제 대리석을 했는데 이쪽은 고급 원목마루를 시공했습니다. 그리고 어, 방 두 개 중에 한쪽 방에는 이런 식으로 욕실이 설치되어 있고요. 자, 안쪽에는 지금 파티션으로 나눠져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 수전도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방에서 나가면 짠 이렇게 중정이 이렇게 보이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방 두 개도 마찬가지고 거실에서도 마찬가지고 그 가, 자연스럽게 가운데로 이렇게 모이는 공간이 되겠죠, 중정이. 그리고 작은 방입니다. 일 층에. 자, 바깥으로는 이렇게 잔디마당이라든지 정원이 보이고요. 자, 위에는 방은 작아도 시스템 에어컨은 다 설치되어 있고요.
자, 중정, 아니, 밖으로 이렇게 나갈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이렇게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각 방마다 이렇게 보일러를 끄거나 켜거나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방에서 보이는 중정의 모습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자, 계단 밑에 옆에 보면 조그마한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오른쪽 편에 이 공간 안에는 세탁기와 그 다음에 건조기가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일 층의 욕실인데요. 안쪽에는 이렇게 파티션 나눠 있고요. 자, 샤워기가 보면 이렇게 매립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깔끔한 상태를 항상 유지하게 되고요. 자, 그리고 욕실에는 큰 거울에는 이렇게 조명도 들어와서 은은하고 고급지네요. 자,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어, 멀바우 계단들만 좋은 줄 알았는데 뭐 이 은은한 색깔도 나고 좋은데요. 자, 계단 폭도 이렇게 턴하게 돼 있고 넓고요. 자, 이 층에 올라와서 보이는 모습입니다. 전면에 보이는 모습이고 테라스가 두 군데 위치하게 되는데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어서 자, 오른쪽 편에 올라오는 방인데요. 이쪽에 테라스가 한 군데 있고요. 그 다음에 안방 쪽에 하나가 위치하게 됩니다. 자, 서재로 쓰면 딱 좋을 공간일 것 같습니다. 뒤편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어, 수납할 수 있는 어, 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자, 반대쪽에 남쪽을 이렇게 보게 되면 어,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되어 있고요. 테라스가 있고요. 자, 큰 창을 통해서 햇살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자, 밖을 나가면 약간 독특했었는데 이렇게 복도에 어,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 이제 작은 방 건너편에 이런 식으로 큰 방이 있는데요. 자, 마스터룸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어, 작은 방과 마찬가지로 남쪽에 또 큰 창이 나 있고요. 다른 점은 이제 방이 좀 사이즈가 크고 뒤쪽에 북쪽으로 이렇게 창이 있어서 뭐 환기시키거나 이럴 때는 뭐 남쪽 창과 북쪽 창을 열어 놓으면 뭐 맞바람이 통해서 환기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아래쪽에 내려다보면 이런 식으로 중정은 보이게 되고요. 집 어디서나 이렇게 중정을 볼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방 옆에 보면 이제 안방이니까 뭐 드레스룸이라든지 욕실은 위치하게 됩니다. 자, 드레스룸인데요. 자, 웬만한 집들의 뭐 방이라든지 그런 것보다 더 넓은 그런 드레스룸입니다. 자, 한쪽에는 이렇게 스타일러도 설치되어 있고요. 옵션으로. 어, 스타일 좀 살겠는데요. 이 집에 살면. 굉장히 넓죠, 드레스룸이. 그리고 드레스룸 한쪽에는 이런 식으로 어, 대리석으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서 뭐 옷 매무새를 고친다거나 아니면 화장을 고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는 공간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드레스룸을 통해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자, 욕실이 있습니다. 자, 오른쪽 편에는 이렇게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자, 왼쪽 편에는 이런 식으로 샤워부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변기가 있고 뒤쪽에는 어, 고급 월풀 욕조가 되어 있습니다. 벽면은 지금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또 이 집의 중요한 점은 자, 천정에 전열 환기, 환기 시스템이 지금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집은 방문을 닫아놓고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환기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어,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어요. 일 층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리고 잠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건 창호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그 집에 이건 창호를 썼다 그러는 것은 곧 어느 정도 그 집의 퀄리티를 어, 보장할 수 있다는 그런 점이기도 한데요. 어쨌든 우리나라의 가장 고급 창호인 성능도 좋은 이건 창호를 시공을 했고요. 자, 멀리 자, 나무들 사이로 보이는 모습이 자, 산방산 모습입니다. 자, 이 층 테라스에서 보는 집 전체의 모습이고요. 자, 이 층 테라스에서 마찬가지 아래로 이렇게 내려다보면 중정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중정은 모든 이 집의 그런 분위기를 모으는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 왼쪽 편에 백일홍도 보이네요. 자, 다 설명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개별적으로 전화 주시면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아름다운 제주에서 만나요.